네, 이천이십 캡스톤 디자인 최종 발표, 전주종합경기장 이전부지 시민의 숲 공간 조성 계획의 발표를 맡은 신세계팀 신재문입니다. 먼저 저희의 부지는 그 전주시에 있는 전주종합경기장이고, 이 부지에 따른 대상지 이슈로는 그 롯데백화점 입점으로 인한 시민과 전주시의 갈등, 그리고 교통 문제, 그리고 시민들의 기억과 역사를 담고 있는 의미 있는 장소라는 점, 그리고 주변과의 연계를 필요로 한다는 대상지 이슈가 있습니다. 이 종합경기장 부지는 천구백육십삼 년에 시민의 힘으로 개장을 시작하였고, 그 뒤에 전북 도민체전, 그리고 전국 도, 전국체전 등 다양한 행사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현재 전주시에서 진행하고 있는 시민의 숲 천구백육십삼 프로젝트를 보시면 시민의 숲과 마이스 산업, 마이스 산업 혁신기지를 만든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전주 소상공인들이 지역 상권이 붕괴가 우려가 되고, 그리고 전주 시민단체들이 시민의 역사 공간인데 이것이 롯데에 넘어가는 것은 종합경기장의 가치를 훼손하는 것이라는 반대 의견이 있어서 저희는 이런 반대 의견들을 포용하는 종합적인 설계를 해보고자 하였습니다. 저희는 먼저 전주 종합경기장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주변의 가련산, 그리고 전북대학교, 그리고 버스터미널, 그리고 전주청과 연계한 중장기 계획을 짜보았습니다. 이 부지의 주변 현황을 보시면은 먼저 전주의 뼈대 역할을 한다고 할 수 있는 백제대로와 기린대로가 있고, 그리고 주변의 녹지, 그리고 주거지역이 둘러싸여져 있고, 그리고 또한 주변에 많은 상업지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문화시설이 있고 체육시설이 두 곳이 있었습니다. 부지 안의 상황을 한번 살펴보시면은 먼저 교목이 주를 이루고 있고, 보존 가치가 있는 수목 중 가시나무와, 가시나무와 느티나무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시설물 현황을 보시면은 벤치와 퍼고라, 그리고 체력 단련 시설 등이 있었는데 전체적으로 노후화가 심각하여 이용이 불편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의 사용자들 행태를 분석해 보면은 주로 경기장을 가로질러 이동하는 형태가 주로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곳의 주 경기장으로 많이 이용자들이 활동을 하는데 거의 체육행사와 동호회 활동, 그리고 주민들의 조깅이 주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저희는 먼저 시민들의 손길이 담겨있는 이 경기장의 일부를 존치를 시키고, 그리고 들어오는 롯데백화점과 컨벤션 센터에 이곳 부지와 어울릴 수 있도록 옥상 녹화를 실시할 전략을 짰으며, 그리고 각 숲에는 테마를 각각 부여를 하여 다양한 숲 체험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곳에 비알티 정류장을 설치를 해서 관광객들을 확보하고 편리한 교통을 제공하는 공간을 제공하는 설계 전략을 짜보았습니다. 저희가 짠 설계 컨셉, 컨셉트는 그 기억의 바람이라는 대주제를 가지고 시민의 바람, 역사의 바람, 숲에서 불어온 바람, 문화의 바람이라는 네 가지의 컨셉을 짜보았습니다. 이곳이 왜 숲이 들어가야 대한, 들어가느냐에 대한 그런 이유를 물으신다면은 첫 번째로 덕진과 완산구의 차이나는 공원 비율을 보시면은 두 곳이 균형이 맞지 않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곳에 숲을 조성함으로써 그 균형을 맞출 생각이고, 그리고 전주시 전체가 현재 중심 공간이, 중심 녹지 공간이 없어서 그 공원 체계가 제대로 잡혀 있지 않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곳에 숲을 조성함으로써 중앙 녹지 공간을 만들어주고, 이에 따라 전주시 전체의 녹지 체계를 만드는 첫 걸음으로 저희가 구상을 해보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이곳의 식재 계획은 먼저 식재 밀도를 조정, <clears throat> 조정함으로써 효과적으로 미세먼지를 여과시킬 수 있는 곳을 만들고자 했고, 그리고 다층 숲을 조성함으로써 그 바람길과 그리고 다양한 생물들이 올 수 있도록 만들고자 하였습니다. 그리고 바람길에 대한 상세적인 모습을 보시면은 이곳은 이제 바람숲길이 있고, 그에 따라서 저감숲, 차단숲, 그리고 그 외부길을 통해서 다양한 기능을 할 수 있는 곳을 만들고자 했습니다. 네, 이곳의 바람길에는 먼저 차단숲에는 소나무나, 소나무와 잣나무, 그 산벚나무 등을 식재할 예정이고, 그 저감숲에는 단풍나무, 때죽나무, 그리고 바람숲길에는 백합나무, 왕벚나무, 은행나무, 이팝나무, 느티나무를 식재할 예정입니다. 이곳의 프로그램으로는 먼저 시민의 숲 관리를 위해서 시민들이 자체적으로 숲을 관리하는 사회적 프로그램을 만들 예정이고, 그 역사 해설 프로그램을 통해 기억을 걷는 시간이라는 코너를 마련을 해서 기억의 숲 내에 종합경기장 역사가 새겨진 벽을 보면서 해석을 듣는 프로그램을 만들고자 합니다. 그리고 기존 건축물에 실내 미술관을 두어서 미술 감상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이 숲 내에 있는 나무를 분양하여 가족들이 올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짜보았습니다. 네, 저희의 마스터 플랜인데요. 먼저 일 번의 기억의 숲. 이곳은 전주시의 역사가 담긴, 전주 종합경기장의 역사가 담긴 그런 벽면을 함께 배치를 하여 시-, 기억을 걷는 시간이라는 프로그램을 행할 수 있는 공간이고, 그리고 이것은 바람의 숲이라는 테마를 두어서 바람길로 유도할 수 있는 숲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기존 건축물인데 이곳을 미술 실내 전시장으로 만들고자 했고, 그리고 이곳은 예술의 숲으로서 학생 예술가들과 현재 예술가들이 함께 조성할 수 있는 그런 예술 공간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컨벤션 센터와 백화점에는 옥상 녹화를 통해서 이곳이 하나가 된 부지임을 자연스럽게 만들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알티 정류장을 기억의 숲 바로 아래에 배치를 하고 백제대로와 인접할 수 있도록 조성을 해보았습니다. 이곳이 예술의 숲에 들어갈 공간인데요. 이렇게 테마별 야외 전시 공간을 만들 수 있도록 노출 콘크리트를 통해 작은 공간을 만들어주고 이곳을 예술가들에게 직접 제공을 하여 자신들만의 테마로 색을 입힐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함으로써 예술적인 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고자 했습니다. 이곳은 컨벤션 센터로서 이렇게 옥상 녹화를 통해 숲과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도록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곳은 기억의, 공, 기억의 숲 공간으로서 이 벽면에 전주 종합경기장 역사가 담긴 모습을 나타내고자 했습니다. 이곳은 기존 건축물로서 실내 미술장을 만들 공간입니다.